복시가 생기면 뇌신경의 이상일 수 있습니다. 뇌신경. 우리가 복시 겹쳐 보이는 겁니다. 양눈을 뜨면 겹쳐 보이는데 한쪽 눈을 가리면 어지러운 게 사라진다. 한쪽 눈을 가려도 여전히 어지럽다. 그러면 단안 복시. 한쪽 눈을 가리면 어지러운 게 사라진다. 그러면 양안 복시. 양안 복시는 눈에는 6개의 근육이 있는데 3번, 4번, 6번 뇌에서 내려오는 신경에 마비가 있거나 또는 눈 주변의 안근, 눈 주변에 여기를 안와라고 그럽니다. 여기 다치면 안와골절, 눈 주변에 있는 안와의 근육의 염증이나 힘줄의 염증으로 인해서도 또 복시가 보일 수 있고, 뇌 종양이나 뇌 압 상승, 뇌 이상으로 인해서 신경이 눌려서도 복시로 보일 수 있습니다. 복시로 보인다. 그러면 뇌신경의 이상일 수 있습니다. 원인을 찾아서 3번, 4번, 6번 뇌신경의 이상인지 마비인지 손상인지 압박받고 있는 건지 또는 근육의 염증 상태인지 마비인지 염증인지 압박인지 손상인지 구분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.